지금 예, 요 정도의 매물들이 있습니다. A에다가는 맨유를 맞추고 싶고 B에다가는 프랑스를 맞추고 싶고, 맨유의 선수가 좀 쓸만한 게 누가 있는지 한번 저희가 하나하나 지금 매물이 없을 것 같다는 그 느낌을 받으셔가지고 금카 강화까지 지금 준비를 하셨어. 지금 이분이 515로 가는 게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시는데 515?
아 이거 아까. 아하.
자, 이게 벤제마가 예전에 한번 야 이거를 금카를 와! Yes! 오케이. 마시알, 래시포드, 벤제마, 포그바, 펠라이니, 퍼디까지, 그리고 센터백에 GR 바란까지 들어올 수 있는 느낌인데, 야 래시포드 빼고 음바페 가자. 음바페가 맞지. 루크슈, 데야. 와, 여기까지만 봐도 지금 515로 들어갈기에는 지금 너무 좋은데. 프랑스, 프랑스, 맨유, 맨유, 펠라이니. 어차피 포그바가 515니까. 아, 이게 원래 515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맨 선수가 없어가지고 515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마시알도 515긴 하네. 일단 여기에 여러분 누가 좋을까요? 여기에 진짜 괜찮은 선수. 푸띠? 푸띠? 캉테? 푸띠 깡테? 근데 개인적으로 깡테는 주인분이 사고 싶다고 했는데 시청자분들은 약간 만류하는 분위기예요. 예. 캉테는 나도 줄 수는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지. 시청자분들은 만류하고 주인분은 사고 싶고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또 내가 팔면은 괜히 나한테 또 뭐라고 할 것 같고.
뭐 비용 처리했다.
어? 야, 시소코 보자. 시소코. 와, 이런 거, 이거는 진짜, 이거는 약발 2라서 가끔 나오긴 하는데 LH 없네. 잠깐만, 이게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를 좀 포기해야 되는 게, 만약에 여기 캉테 들어오잖아. 그러면 여기 풀백은 그냥 급여 낮은 걸로 가야 될 것 같아. 캉테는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제 한 시즌밖에 없어. 잠깐만, 주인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주인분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하나 후보 정도로, 아 후보 정도로 하나 그냥 잠깐. 일단 이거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예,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하한가로 그냥 하나 후보자원처럼 예, 구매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요거 일단 약간 후보자원금처럼 그냥 예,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일단 여기까지 왔고, 잠깐 이러면 급여 어떻게 돼야 되냐? 14 6 빼면 되겠네. 어? 라이브 가면 안 돼 그냥 여기는? 맞아, 라이브 8짜리 들어가는 게 맞다고 봐. 예, 어차피 왜냐면은 뭐라고?
키퍼 내릴 수가 없어 지금. 키퍼 못 내려.
맞박이가 코만 금카 뽑았다고? 챔스요? 잠깐만, 걸어봐. 가보자. 맞박이요? 코만 금카?
뽑았네 킹슬레 코만.
어. 와, 이게 뜨냐 어떻게 진짜. 아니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오늘 나한테 뭐 있나?
진짜 진짜.
아, 카카도 구매가 됐고 오늘 빠친코도 까는데 요거까지 구매가 되고.
와, 씨발.
와, 이거 뭔가 아, 상한가 두 장이야, 형님. 형님, 상한가 두 장이야.
이거 일바.
안 팔면 돼. 아, 형님, 잠깐, 뿌꾸 형님 어서오시고.
아, 제발.
뿌꾸 형님 어서오시고.
우와, 맞바.
그래요?
이거 누구야?
형님이 이거, 그, 뜨신 거라서.
그 WC 할 때.
아, 여기 계시네, 현형님. 1바 맞아, 1바 맞아.
아, 이미 있네? 아, 이미 있네?
아, 형은 있지.
아, 이미 있네?
형 족밥 아니야.
아, 이미 있네? 아. 족밥 아니라고요? 아, 형님, 근데 바람만 계속 터지잖아요, 형님. 형님, 근데 이거는 못 붙이잖아요, 형님. 근데. 아, 이거 한 20 몇 번 터지나. 아,
아, 좀 또 넘지 말아야 선을 넘었네 또 이렇게.
아니, 바라는.
얘도 약간 곽준혁 같은데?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뿌꾸 죄송합니다. 뿌꾸 죄송합니다.
<laughs> 자, 코망 슬쩍 이적장 던져봐.
대박.
막 이쁘네.
예, 이거 왜 팔아, 이거는? 갑자기?
아, 이건 진짜 내가 볼 땐 역대급이야.
이거 잠궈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잠그자.
아니, 아빠가 왜 저기 장국까지 하고 그래. 아우, 아무튼 우리 현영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거 왜요, 형님? 이거 왜 팔아, 이거를?
역대급인데.
이거 수련이 지인분이. 에? 아, 이거 뿌꾸 형님 이거 사시는 건가? 이거 잠궈야지, 이거.
진짜요? 현영님 진짜 리얼로? 잠깐만, 야 이거
이거 형님 1바 맞아요? 1바 맞아요, 이거 뿌꾸 형님?
1바 1바
팔면 되죠? 현 형님? 현 형님 팔면 되나요? 주세요. 팔았습니다.
4개!
팔았습니다.
와, 씨발!
예.
와!
자, 현 형님 팔았습니다.
오!
415억.
와, 맞박이랑 현영님 진짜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아, 근데 이게 여기서 뜨냐 어떻게? 형님 뭐 프랑스 스쿼드 하시나요 지금? 하시나요 지금?
지금 하고 있었어.
와, 근데 이게 어떻게 이 자리에서 갑자기 이적시간 떠가지고.
3,000억. 와.
어.
아, 지금 하고 계신
아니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현영님이랑 저기 시떡이랑 저기 그 중간에 만수르랑 아는 분이야? 그래서 주신 것 같은데 그냥?
어.
맞지?
소르님 때, 아,
와, 진짜 현영님 진짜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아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이게 저희 그냥 맞추고 있었는데 또 타이밍상 또 맞박이가 또 나와가지고, 아, 제가 진짜 드린 거 아무것도 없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로.
그치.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예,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와.
잠깐만, 야 근데 맨유를 보낼 수가 없는데 맨유가 근데 많아가지고 지금 여기에 선수에, 아 이거 누굴 빼야 되냐?
많아.
음바페? 마시알을 빼는 게, 와 근데 진짜 코망이랑 벤제마가 급여를 좀 깔아주는 역할을 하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둘이 깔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약간 여기서 이제 맨유 선수로 하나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맨유 정도로 해가지고 급여가 아싸리 굉장히 좀 낮은 선수로. 완비사카가 실 아닌가? 비사카 가자! 요걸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와, 이건 진짜 좋아요. 2600억 515로 완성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프랑스 하나 맨유 하나 맞추려고 했는데 메모리 좀 부족하다 보니까 두 팀을 합쳐버렸어요. 음바페에다가 벤제마, 마시알에다가 코망, 그리고 포그바에다가 펠라이니, 그리고 바란에다가 퍼디난드, 루크쇼에다가 완비사카, 마지막 데헤아까지 들어가면서 진짜 음바페는 뭐 그냥
오늘 빠찡코 잘 떠요. 저도 70만원으로 140억 떴어요.
이거는 강화 성공. 예, 이건 금카 성공했습니다.
강화로.
예, 이 레벨 2 더 올라가면 능력 정말 좋아져요. 그 다음 코망은 맞박이가 금카를 띄웠고요. 이게 그 주인분이 현현님께서 그냥 주셨어.
맞아요.
쿨하게 그냥 던져주세요.
그냥 쿨하게. 그 다음 여기는 뭐 마시알, 예, 엄청난 선수죠. 윙어에 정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그바, GR 포그바 금카입니다. 정말 좋고요. 그리고 LH 펠라이니 금카. <laughs> 말해 뭐해. 예, 정말 좋고요.
이거 진짜.
바란 금카. 내가 요거 사고 싶었는데 요건 사람들도 인정을 안 해줘.
근데 솔직히 이것도 되게 좋아. 또 좋은 카드.
대야. 야, 이거 골키퍼가 이거면 그냥 게임 끝난 부분 아님?
당연하죠. 골키퍼가.
가겠습니다. 근데 강화가 너무 안 붙어.
그래도 웨파가 아니 토리 형님 복귀하셔가지고 드려야지. 왜냐면 옛날에 토리 형님 진짜 많이 줬어.
와, 음바페 진짜.
북한 키보드.
와우, 킹슬레 코망. 음바페 주고 펠라인 다시 음바페.
마루왕.
음바페. 야, 나 GR 음바페 사야겠다. 얘는 좋네.
얘는 옛날도 좋았잖아.
왜 근데 사람들이 GR 음바페 사지 말라고 했던 거야, 그 당시에? 주고 다시 주고 침투에 들어가면서 다시 한번 주고 또 위로 주고 바로 스루 패스 코망이 니어.
킹슬레. 아, 약발 3이야 그건. 별로구나. 네, 모그시는 트레징 안 샀는데 그 오버로 되게 났잖아 그거. 아유, 까비.
아, 지금.
뻥세트 아니더라. 마시알. BK.
아, 이거 그냥 골로 넣어주세요, 형님. 저 PK 안 차도 돼요. 왜냐 이거.
막힐 것 같은데 왠지? <laughs>
400억 일시불 골이야. 역시야. 키퍼가 막았어도 그걸 그냥 관통해버리네.
그렇죠.
예. 지단 가격 안 내려갈까 그 약간 고민하고 있는데 지단 내려가기 전에 빨리 팔아야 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네요. 오우, 잘 먹는다.
대야. 맛있는데 체감 좋지. 이거 갑자기 빡게 하는데. <laughs> 졸라.
왜 이렇게 쪼잘쪼잘 그래, 쪼잘쪼잘.
아, 이게 안 들어가냐. 아, 저게 안 들어가, 믹슈야. 음바페는 진짜 좋아. 너 알지? 형도 저번에 한 번 써봤잖아. 아, 이번에 업사이드였네. 와, 진짜. 이야, 너무 좋다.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중간에 제가 마이크를 끄고 놓고 해가지고, 예.
아, 많이 신나게 했는데. <laughs>
일단 뭐라 그랬냐면 개사기라고 했습니다.
네. 진짜 싹 다죠. 벤제마, 코마, 음바페, 마샬 라인.
그냥 여기 공격 4명이 미쳤고요. 그 다음 뭐 포그바 뭐 말해 뭐해.
진짜. 펠라이 존재감.
펠라이니 존재감 미쳤고, 바란 퍼디 센백 개사기고, 루크쇼 데헤아 그냥 씹사기고, 완비사카도 나중에 이제 급여 5 오르면 여기에다가 12짜리까지 쓸 수 있다는 거.
그쵸. 2. 그러면 충분히 풀백 좋은 거 많아요, 진짜.
이 정도면 저희가 맞춘 스쿼드 중에 3천억이 넘는 팀. 여기서 3천억이 왜 됐냐면 하루 지나니까 주인분이 요것도 샀어. 지루.
아오, 아, 이거 사셨구나. 이분 사셨구나. 올리비에 지루.
예, 다음번에 또 지루 한번 써보는 영상까지 한번 뽑아볼 건데, 일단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샀다고 하니까, 예, 음바페로만 뽑았습니다.
그렇죠?
잘 쓰시고요. 3000억 515 팀 맨유와 프랑스 잘 쓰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대로 맞췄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